녹내장으로 인한 시신경 손상 회복을 돕는 방법. 녹내장 신경 손상이 왜 된다고요? 안압이 높으면 시신경이 손상되나요? 안압이 높아도 시신경으로 혈류순환이 잘 되면 정상안압 녹내장이 됩니다. 그러니까 안압이 정상이라도 시신경이 손상될 수 있고 안압이 높아도 시신경이 손상 안 될 수 있습니다. 안압이 높기만 한 걸 고안압증, 안압이 정상인데 시신경이 손상되는 경우를 정상안압 녹내장. 결국 시신경 쪽에 혈류순환이 잘 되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러기 위해서 고혈압, 또 고안압, 당뇨 고지혈증, 또 외상으로 인한 어혈, 담적, 또 어, 스트레스, 또 불면증, 잠 못 자는 거, 스트레스 받는 거 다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충분히 잠을 자고 따뜻한 물을 먹고 따뜻한 찜질을 하고 이십 대 이십 법칙을 실천하고 일 대이 단전호흡법을 실천하는 거, 또 명상을 하는 거 또 굉장히 도움이 되고, 또 청록색 음식들, 블루베리, 브로콜리, 녹즙, 시금치 이런 것들을 자주 먹는 거, 카페인을 피하는 거, 고개 숙이는 거 피하는 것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 눈사랑한의원은 당신의 눈 건강을 지킨다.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로 당신의 눈을, 당신의 빛을 전해주세요.